전립선은 가장 흔하고 젊은 남성들을 많이 괴롭히는 게 뭐냐? 바로 전립선염입니다. 말 그대로 염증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화장실도 자주 가고 아랫배도 불편하고 허리도 아프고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어요. 바로 전립선염 증상이죠. 그래가지고 병원에 오는데, 아, 전립선염이군요 라고 하면서 우리가 검사를 하게 돼요. 소변 검사도 하고 전립선 마사지를 해갖고 염증 있냐를 확인하는데, 어떤 분들은 단지 그런 증상만 있지 특별한 검사상의 특이 소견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걸 이제 우리가 전립선 동통이라고 얘기를 하죠. 반면에 어떤 분들은 크게 증상이 경미한데도 불구하고 염증이 콸콸 심한 분도 있어요. 그 전립선염도 어떤 분들은 우리가 균 검사를 하게 돼요. 균에 의해서 오는 분들도 있고, 소위 균의 감염에 의해서 전립선염이 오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그런 균의 감염이 없이 균이 전혀 발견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염증이 심한 분도 있습니다. 소위 염증세포가 전립선 검사를 하면 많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전립선염도 다 똑같은 염이 아니고 나름대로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런 분류를 통해서 우리가 약물의 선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검사를 통해 갖고, 아, 선생님은 진통소염제 위주로 치료를 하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은 항생제를 좀 같이 써줘야 되겠네요. 선생님은, 아, 우리 너무 방광이 예민하니까 같이 있으니까 방광 좀 안정시키는 약도 같이 쓰십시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치료를 분리를 해주게 됩니다. 근데 이제 전립선염은 사실 잘 안 낫는 경향을 보여요. 그래서 치료 기간이 좀 깁니다. 며칠 약 먹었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보통 한 달, 심지어는 석 달, 어떤 분들은 만성으로 넘어가기도 해요. 물론 이제 만성으로 넘어가더라도 요즘엔 다양한 치료 방법도 있어요. 좌욕을 하던가, 안 그러면은 요즘에 방광이나 방광 바로 밑에 전립선이 있고 전립선을 둘러싸고 있는 게 골반 근육이 있습니다. 그런 근육들에 전기 자극을 준다든가, 그래가지고 아니면은 레이저 치료를 한다든가, 이런 다양한 치료를 통해 갖고 물리치료를 해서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염증이 심해서 잘 컨트롤이 안 된다 그러면은 전립선에다 직접 약물 주사를 넣어서 전립선염 치료를 하기도 합니다.